하나 내 앞에 온다. 셋이다, 셋. 넷인데?
좆됐다. 따자.
어떻게 떴지? 하나 기절. 둘 기절. 야, 거기, 야, 거기 앞에만. 집 앞에만. 천천히, 천천히. 기절. 세 명 기절.
자, 기절.
하나, 하나, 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, 하나 더. 아, 확인, 확인. 컷, 컷, 컷.
오.
우리 봤나?
아니야.
둘이 싸우는 거지? 괜히 술탄 여기 들어오면 어떡해?
어.
아.
그럼 조지는 거지.
몰라.
<laughs>
내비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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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비둬. 와.
오빠 중에 있나봐요, 오빠 중에.
어.
불도핑. 움직이 소리도 내지 마라.
싸울 때 도핑.
걔 죽었나?
어.
걔 죽었나? 자기장 딱 걸렸다, 우리.
어.
딱 걸쳤네.
나는
아, 여기 애들 들어올 것 같아요.
옆에 있어.
아, 들어와봤자 어차피 파쿠르하는 시간이 있어서 네가 쏘면 된다니까? 수류탄만 안 들어오면 돼.
<laughs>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.
두 명이다.
너무너무 무서워. 오빠, 어떡해요. <laughs> 근데 어떡해.
버텨. 버텨.
이쪽에서 연막탄을 던져. 저기 위에 있다.
버텨.
오빠 305방이야? 싸워라. 야, 니네 줘. 살릴게. 여기 있다.
싸우게 냅둬. 싸우고
야, 아. 아, 죽었나? 죽었어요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피쳐, 빨리 피쳐.
소리를 내지 마.
아, 이미 나 있는 줄 알걸? 수류탄 던졌잖아, 여기다.
먹어.
모르나? 모르니?
먹어.
저기 있다.
안에 있어, 안에 창고, 안에 창고, 안에 창고, 창고, 안에 창고, 안에 창고. 나이스.
어, 소진아 정리해줘, 소진아
아.
오빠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정리해줘.
기다려봐요.
하나 기절. <laughs> 이거 개꿀이다. 끝, 끝이다, 끝. 바로 사망인데?
아, 파밍을 하자. 야, 소진아, 네 아파트 2명, 아니, 1명이다. 나 간다, 네 아파트로. 우리 3명이다. 3대1이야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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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때려, 때려.
떨어졌어?
아니, 아니.
아, 오빠 나 때렸어요.
어, 좆됐다.
야, 야, 진짜 장전하기 전에.
야, 좆됐다, 저.
내려. 총알 없어 얘.
야, 좆됐다.
어.
쳐다 때리면 어떡해.
장전한다, 장전한다.
야, 뛰어서. 뛰어 내려, 뛰어 내려. 야,
야, 잡으라니까, 그냥.
야, 야, 아니, 얘 장전하잖아. 때려, 때려.
야, 개피야, 개피, 개피.
때려, 때려. <laughs> Nice.
아,
Nice.
도망가, 도망가.
야.
어, 나이스. 또 온다.
어디야?
야, 너 문 들어가 있어. 내가 얘 잡고 올게. 이거. 수류탄 던진다. 뭐야, 바보 아니야.
똥가루다, 이 새끼들아.
다 잡았어? 어, 쏜다, 쏜다, 쏜다.
아니, 두 명.
오빠 나가버려. 오빠 피 채워요, 피. 총 갈고.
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여기 어딘지 몰라. 여기 어딘지 몰라. 여긴가?
들어갔어, 한 명.
연막 때문에 안 보여.
나이스. 야, 뭐야, 얘.
<laughs> 네.
너 거기.
아, 형 나왔어요. 저기 앞에, 앞에.
저 앞에 있다, 앞에, 앞에, 앞에.
아, 어떡하지?
맞다.
어,
형 뒤로, 형 뒤로, 형 뒤로.
와, 미쳤다.
아,
야, 형 뒤로, 형 뒤로. 아, 여기 앞에 있네.
요 앞에 있어. 저 왼쪽으로 하나 더.
Nice!
Good shot. Good shot, good shot.
야, 7kill, 7kill.